자, 한번 해볼까요? 와, 많이 맞췄다. 와, 살아있네. 여러분, 이 정도입니다, 제가. 저기, 핑구는 여기 한번 맞춰보세요. 여기, 여기. 내가 하고 있는 데는 웬만하면 손대지 말고. 어, 이건가? 그렇지! 바로 하나 맞췄다. 감사합니다. 야, 하지마, 그거! 야, 그거 하지마, 그거. 내 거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간단 말이야. 야, 이 개새끼야! 내가 다 모아놓은 건데! 아, 진짜, 씨. 이거 몰라서 안 하는 줄 아나, 그거를. 아, 이 새끼, 이거, 씨. 다 모아놓은 건데, 그거, 색깔별로. 하여튼, 뭐, 도움이 안 되는 놈이 없네. 아무튼 어쩔 수 없다. 일단 된 거니까 내가 일단 넘어간다. 똥개 맞다니까, 이거. 색깔 정렬이 안 돼. 하지 말라고, 좀 그거! 야, 이씨, 하지 말라고, 이 개같은 새끼야! 야, 이거 네가 다 맞춰. 야, 한 번 했으면 되지, 왜 두 번씩이나 쳐누르냐? 왜 하지 말라는데 자꾸 해? 아니, 처음엔 이해를 해, 그래. 하지 말라는데 왜 또 해? 아, 나 저 새끼 저거. 왜 하지 말라는데 또 하냐고. 야, 씨발, 이거. 아, 오늘 방송 힘드네. 바쁘다, 이만. 슝.